풍악을 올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자, 어제 방송됐던 엠비엔의 현역가왕의 구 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구 회 방송은 준결승전 일 라운드로요. 일 대일 라이벌전이 펼쳐지지 않았습니까? 어제는 준결승전에 올라온 열네 명이요. 일곱 개 대결을 펼쳤는데 가장 관심을 끌었던 부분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전유진과 김다현의 댄스 트롯 라이벌전이었는데 결과는요. 걸-, 결과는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요. 김다현이 백팔십팔 점, 그리고 전유진이 백육십이 점으로 김다현이 승리를 했어요. 그동안에는 김다현이 한 번도 전유진과의 대결에서 이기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역전을 시킨 겁니다. 한 번 승리를 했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요. 연예인 판정단 같은 경우는 김다현이 백이십 점 그리고 전유진이 사십오 점으로 큰 차이를 보였는데 거꾸로 국민 판정단 같은 경우는 전유진이 백십칠 점 그리고 김다현이 육십팔 점으로 거꾸로 됐어요. 결과는 김다현이 승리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 일 대일, 어, 라이벌전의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준결승전 일 라운드요. 일 대일 라이벌전의 결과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이렇게 나타났는데, 어, 박혜신하고 강혜연이 이백칠십삼 점으로 일 위를 차지했어요. 공동으로 일 위를 했고, 어, 그리고 삼 위는 마이진이고요. 사 위가 유원정, 오 위가 마리아, 그리고 육 위가 린, 김다현, 전유진, 별사랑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일 라운드 일 대일 라이벌전 같은 경우는 총점이요. 만점이 삼백오십 점이거든요. 어, 연예인 판정단이 열한 명씩 해서 십오 점에서 백육십오 점, 그리고 국민 판정단이 백팔십오 점에서 삼백오십 점 만점에 이렇게 박혜신이 이백칠십삼, 강혜연이 이백칠십삼으로 공동 일 위를 했고요. 어, 이 준결승전은요, 일 위부터 구 위까지는 결승전에 자동으로 올라가고, 나머지 이제 다섯 명 중에서 한 명은 추가 합격 형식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아래쪽이 좀 위험수위예요. 십 위가 윤수연이고, 십일 위가 조정민이고, 둘이 김양, 김산하예요. 그리고 별사랑은 구 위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이 좀, 어, 다음 라운드에서 이 라운드에서, 어, 뒤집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이 라운드 같은 경우는 끝장전이지 않습니까? 신곡 대결을 펼치는 거예요. 점수가요, 백 점이요, 구백십 점입니다. 일 라운드는 삼백오십 점, 이 라운드는 구백십 점이기 때문에 이 라운드에서 충분히 뒤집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결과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준결승전 일 라운드 일 대일 라이벌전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어제, 어, 일 라운드의 일 대일 라이벌전이 일곱 개 대결이 펼쳐지지 않았습니까? 첫 번째는 김사나와 강혜연이 대결을 펼쳤는데 강혜연이 승리를 했고요. 두 번째는 두리와 마이진이 대결을 펼쳤는데 마이진이 승리를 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린과 별사랑이 대결을 펼쳤는데 린이 승리를 했는데요. 큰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백구십사 대 백오십육으로 어, 비슷한 점수로, 어, 린이 승리를 했고요. 그리고 어, 네 번째 대결은요, 김양과 박혜신의 대결이었는데 박혜신이 월등한 점수로, 어, 승리를 했고요. 그리고 유원정과 조정민의 대결에서는 유원정이 높은 점수로 이 승리를 했어요. 이백사십칠 점. 그리고 조정민은 백삼 점을 맞았어요. 그리고 전유진과 김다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다현이 백팔십팔 점, 그리고 전유진이 백육십이 점으로 김다현이 승리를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리아와 윤수현의 대결도 이제 관심 대결이었는데, 왜냐하면 일전에 일 대일 대결에서 윤수현이 그때는 승리를 했거든요. 이번 같은 경우는 이 라이벌전에서는 마리아가 윤수현을 눌렀어요. 이백팔 점, 그리고 윤수현은 백사십이 점. 이렇게 해서, 어, 일 라운드 라이벌전 일곱 개 대결이 이제 어제, 어, 구 회 방송에서 방송이 돼서 이제 이 라운드가 기대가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라운드는요, 끝장전으로 신곡 대결을 펼치는 거예요. 어, 만점은 구백십 점으로, 어, 이 라운드에서 충분히 뒤집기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대국민 응원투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국민 응원투표 칠 주차 결과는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전유진이 또다시 일 위를 차지했어요. 그리고 이 위는요, 어, 유원정이 껑충 떴네요. 유원정 같은 경우는 육 주차에서는요 칠 위였는데, 여기 보이시죠? 칠 위였는데 이렇게 육 위로 올라왔고요. 그리고, 어, 삼 위는 강혜연이에요. 강혜연 같은 경우는 자 볼게요. 강혜연은, 어, 사 위에서 삼 위로 이렇게 올라갔고요. 그리고 사 위가 별사랑이고, 그리고, 어, 김다현이 많이 떨어졌어요. 오 위로 떨어졌어요. 이, 이 위에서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김다현이 이 위였었는데, 자 이렇게 다시 오 위로 떨어졌고, 마이진 같은 경우는, 어, 지난주에, 어, 삼 위에서 이렇게 육 위로 떨어졌어요. 그리고 마리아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육 위에서 그대로 육 위고요. 아, 칠 위로 떨어졌네요. 육 위에서 칠 위로 떨어졌고, 윤수연은, 어, 새로 들어왔습니다. 윤수연은 지난주에 없었는데 새로 들어왔고, 박혜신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어, 오 위였었는데 이렇게 구 위로 떨어졌고, 리는 마찬가지로 그대로 십 위예요. 자, 이게 자, 대국민 응원투표의 칠 주차 결과입니다.